제가 말을 하면 그 지목해 주시면 됩니다. 네. 네. 하나, 둘, 셋. 누구야? 물병이야 아, <laughs> 나? 무슨? 어. <웃음> 이, <웃음> 이 뭐야? 이분은 인터뷰 때도 울고 계속 <laughs> 울어. <갔다 웃음> <갔다 웃음> 아, <laughs> 오늘 오늘 안 울었어요. 오늘은 좀안 울었는데 너무 맨날 울면 울고 가끔 울어 참고 <웃음> 있어요. <웃음> <웃음> 참고 있어요. 음. 아어아왜 <laughs> 그런지 모르겠는데 <laughs> 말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눈물이 나더라고요. <웃음> <웃음> 어, 네, 많이 고맙습니다. 죄송해요. 하나, 이렇게 어. <laughs> 이런 식으 동신페그. <동시에> <laughs> 저희가 항상 네. 같이 출근하고 어. 같이 해주는, 항상 같이 붙어. 그래서 모으는 요 이거는 보여하지 마세요. 이제부터 네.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그래야죠. 아, 감사합니다. 음. 아. 아, 보여줘야 아, <laughs> <볼>, 되는 <laughs> 거 아니야? 디리리리, 디리리리, <목소리> 디리리리, 디리리리, 디리리리. 디리리리리, 디리리리. 아, 아, 이 정도. 아, 나 나나나나 나도 아, 이정 아, 이 정도. 아, 이 정도. 아, 아, 이정정이이게 아, 이이 토르 토르에 토르 이 네. <웃음> 네. <웃음> 네. <웃음> 하나, 둘, <웃음> <웃음> 왜? 왜왜 반해 반왜 체력이 좋죠 체력에 <laughs> 어, <laughs> <근데> 좋아요 네 체력 <laughs> 네. <cheer up 웃음> 좋습니다 하나, <laughs> 하나 둘셋어나어 <laughs> <난, 웃음> 어? 그러니까 저도 유나야 저는 음. 혼자서도 귀신 영화 음. 보고 영화 보러 가고 이러고 얘는 얘는 거의 없어요 얘는 무상 고아물도 막 혼자 보내서 다잘 보자마 어 그냥 다잘 저는 못 봐요 아 스킨을 못 봐요 은지는 그냥 못 보고. 저는 아이고, 그러 은지랑 영화만 가기 싫어요. 아, 데 너무 시끄러서 아니, 근데. 끊어서. 근데 끊어서. 그리고 어. 아니, <laughs> 아니, 그런, <laughs> 좀 그런 게, 안 봐놓고 되게, 네 명을 물어봐가 나는 그럼 진짜 잘 봐. 잘 봐요, 유튜브. 나랑 은진 서웃으신서웃 아예 서 웃으면서 웃으면서 서숙소에서아 맞아, 서웃뭐서으면서 웃으면서 웃으면저희으아서 웃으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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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 웃으면서 서워서 웃으면서 서 웃으면서 웃면서웃면서 웃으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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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으웃으 소식통 우리에 음 제일 빠릅니다. 음. 근데 오. 저 다음은 은지원인 것 같고. 맞아요. 저도, 아 맞아요. 은지원 진짜 소식통. 언니들이 오. 의외로 좀잘안는것 같아요. 주로 제일 많이 보시는 댓글은 뭔가요? 저, 요 최근에는 역주행에 관해서 유튜브. 멜론에서도 유튜브도 저희 반응이 좀 궁금한 거예요. 음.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받는 거다 보니까 더 확인하게 아요 저희 음. 설레고. 네, 오. 아 저희 이렇게 역주행. 네. 늘 하게 만들어 주셔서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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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드립니다. 음, 이렇게 새로운 도약을 할수 있게 정말 사실 절망적으로 힘든 순간이 있었었는데 음, 이런 기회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앞으로 저희가 이번 발판을 도약 삼아서 다양한 활동으로 기회가 더 주어진다면 정말 많은 분야에서 저희 모습을 보여드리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. 앞으로 저희 행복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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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같이 할까요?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, <laughs> 려빵 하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이거야? 응. 음, 어. <laughs> <여기다. 웃음> 만들어.